안녕하세요. 아파트 스터디입니다. 오늘은 부산에서 하락이 심했던 열 개 단지를 뽑아서 살펴보겠습니다. 평수는 국평으로 불리는 전용 팔십사 제곱미터, 그리고 하락률은 삼십오 퍼센트 이상인 단지들 삼억대부터 구억대까지 선택의 폭을 넓혀봤습니다. 하락률 탑텐을 살펴보기 전에 부산의 현재 아파트 시장이 싼지 비싼지 한번 빨리 파악해 보겠습니다. 제가 파악한 부산의 현재 아파트 매매 가격은 비싸다, 그리고 전세 가격은 싸다, 이렇게 결론을 내려봤는데요. 왜 그렇게 생각했는지 한번 설명해 드려 보겠습니다. 먼저 다른 도시와 한번 비교를 해볼게요. 이천 년 일월 기준으로 현재 서울은 세 배가 올랐고 녹색 부산과 푸른색 인천이 각각 두 배씩 올랐고요. 대구가 일 점 칠 배 오른 것을 확인할 수 있는데요. 부산이 다른 도시에 비해서 많이 하락했을까 한번 체크를 해볼게요. 전국에서 가장 많이 빠진 곳은 세종이었고요. 어, 부산과 자주 비교되는 인천과 대구를 살펴보면 인천은 사 점 팔 퍼센트가 오히려 상승했고 대구가 십사 점 오 퍼센트 하락, 그리고 부산은 약 일 퍼센트 정도가 하락한 거로 나오고 있습니다. 부산이 다른 도시에 비해서 하락이 심한 상태는 아닌 것 같습니다. 부산의 하락률이 평균보다 높았던 곳들을 한번 살펴보면 서부산권에서는 강서구, 그리고 중심권에서는 부산 진구, 그리고 동래권에서는 동래구, 연제구, 동부산권에서는 해운대, 수영구, 남구, 그리고 멀리 떨어져 있는 기장군까지 평균보다 많이 빠졌던 곳입니다. 혹시 많이 올랐기 때문에 많이 빠진 게 아닐까 한번 확인해 봤습니다. 평균보다 많이 올랐던 곳을 한번 체크해 보면 동래권의 동래구, 연제구, 그리고 동부산권의 해운대구, 수영구, 그리고 기장군, 아까 앞서 하락률이 높았던 곳들과 일치되는 곳들이 보이죠. 부산의 이십 년 동안의 매매지수 추세선을 이렇게 선을 한번 그어봤고요. 이 선보다 위쪽에 있던 구간은 비쌌던 구간, 쌌던 구간, 비쌌던 구간, 그리고 현재를 보면 이 추세선보다 위쪽에 있는 것을 볼 수가 있죠. 현재 부산 가격은 비싼 상태라고 볼 수 있는 겁니다. 비슷한 방식으로 전세 가격을 확인해 보면 현재 부산의 전세 가격은 이 추세선보다 한참 밑에 있죠. 부산의 현재 전세 가격은 많이 떨어져서 저렴한 상태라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이렇게 살펴봤을 때 부산의 현재 매매 가격은 아직 비싸다, 그리고 전세 가격은 싸다라고 결론을 내려봤던 것입니다. 부산 하락률 십 위는 북구 화명동에 있는 이편한 세상 화명힐스 이천십오 년식 팔백 세대 이십칠 평부터 삼십구 평으로 구성된 단지고요. 이 단지의 최고 실거래가는 칠억, 최근 실거래는 사억 오천, 하락률은 삼십육 퍼센트, 최근 사억 오천 거래는 이천십육 년 사월 가격과 비슷한 수준이고요. 현재 이 단지의 최저가 매물은 오억 이천입니다. 부산 북구에서 가장 선호되는 택지지구인 화명지구에 위치해 있는데요. 이 호선 화명역 인근에 있는 아파트고요. 도로 건너 화잠초등학교로 배정을 받고요.
근처에 화신중학교, 명진중학교가 위치해 있고요. 화명역 인근에 마트 그리고 이렇게 학원가가 밀집돼 있어서 북구에서 엄마들이 가장 선호하는 지역입니다. 매매가는 계속 하락을 하다가 하위 매매가가 반등하는 모습을 확인할 수 있고요. 전세가는 계속 하락하는 추세입니다. 하락률 구 위는 남구 대연동에 있는 대연 에스케이뷰 힐스 이천십팔 년식 구백구십사 세대 이십사 평에서 사십사 평까지 구성된 단지고요. 이 단지의 최고 실거래는 십억 구천, 최근 실거래는 육억 팔천오백, 하락률은 삼십칠 퍼센트, 현재 최저가 매물은 칠억 삼천, 이 단지의 이천십팔 년 여름 가격은 오억 초반이었습니다. 이 호선 대연역 역세권에 있는 아파트고요. 바로 옆에 대연초등학교가 있고, 그리고 인근에 해연중 그리고 대연중이 있고요. 주변에 많지는 않지만 학원들이 밀집되어 있는 모습을 확인할 수 있고요. 뒤쪽으로 산지가 있어서 경사가 좀 있는 편이고, 주변이 아파트가 밀집한 곳이 아니어서 균질성이 조금 떨어진다는 약점이 있습니다. 매매 가격은 계속 하락을 하다가 소폭 반등하는 모습을 볼 수 있고요. 그리고 전세가는 계속 하락하는 추세입니다. 부산 하락률 팔 위는 해운대구 우동에 있는 해운대 자이 이 차 이천십팔 년식 팔백십삼 세대 이십사 평에서 삼십삼 평으로 구성되어 있고요. 이 단지 최고 실거래는 십사 점 팔억, 최근 실거래는 구억 천오백, 하락률은 마이너스 삼십팔 퍼센트, 현재 최저가격은 구억 오천이고요. 이 아파트는 해운대구의 대장급 아파트인데요. 이천십팔 년 삼월 가격을 보면 약 사억이죠. 저 당시 가격이 매우 착해 보이네요. 이 호선 벡스코역 인근에 있는 아파트고요. 아파트 주변에 해림초등학교 그리고 해강중이 위치해 있고, 아파트에서 초등학교 내려가는 길은 내리막인데 이 올라가는 길이 경사가 상당히 있는 편입니다. 아무래도 뒤쪽이 산이다 보니까 경사가 있을 수밖에 없는 환경이고요. 해운대 우동은 부산에서 가장 선호되는 지역이죠. 주변에 재개발이 진행되고 있어서 환경이 더 좋아지고 있고요. 벡스코, 센텀 상권들을 이용할 수 있고 바닷가가 근접해 있다는 장점이 있습니다. 이 아파트의 매매가는 계속 하락을 해오다가 최근에 매매 하위가가 반등을 하는 모습을 확인할 수 있고요. 전세가는 계속 흘러내리는 모습을 볼 수 있습니다. 하락률 칠 위는 연제구 연산동에 있는 연제 롯데캐슬 앤 데시앙 이천십팔 년식 천백육십팔 세대 이십오 평에서 서른세 평으로 구성된 아파트고요. 최고 실거래가는 구억 사천이백, 최근 실거래는 오억 팔천, 하락률 삼십팔 퍼센트. 이 아파트 분양가는 삼억 사천 정도였고요. 삼 호선 물만골역과 시청역이 인근에 있고요. 연산초등학교가 아파트 바로 옆에 있습니다. 주변에 연제중학교, 연산중학교, 그리고 이마트 같은 상권이 있고요. 주변으로 아파트가 밀집한 지역은 아니지만 워낙 대단지이고 그리고 평지에 조경이 훌륭하다는 장점이 있습니다.
매매 가격은 계속 하락을 하다가 현재 하락세가 멈춰 있는 상황, 전세 매물이 상당히 많은 편입니다. 하락률 육 위는 기장군 일광읍에 있는 일광자이 푸르지오 이 단지 이천이십 년식 천오십구 세대 이십오 평에서 삼십삼 평까지 구성된 아파트고요. 최고 실거래는 팔억 오천팔백, 최근 실거래는 오억 이천, 하락률은 삼십구 퍼센트, 현재 최저가도 최근 실거래와 비슷한 수준이고요. 이 아파트의 분양가는 삼억 초반대였습니다. 동해선 일광역에서는 거리가 꽤 있는 편이고 택지지구라서 아파트들이 매우 균질하게 밀집되어 있는 편입니다. 아파트 바로 주변에 해비초등학교 그리고 일광중학교가 위치해 있습니다. 동해선을 타고 해운대구 벡스코 쪽이나 울산 쪽으로 이동하기가 편리하고요. 매매가는 아직 계속 하락하는 추세, 그리고 전세가도 하락하는 추세입니다. 하락률 오 위는 부산진구 개금동에 있는 개금역 금강 펜테리움 더 스퀘어 주상복합이고요. 이천십팔 년식 육백이십 세대 삼십 평대로 구성된 아파트고요. 최고 실거래는 칠억 팔천오백, 최근 실거래는 사억 칠천사백, 하락률 사십 퍼센트, 현재 최저가 매물은 오억 사천, 그리고 이천십팔 년 이월 가격은 삼억 오천삼백이었습니다. 이 호선 개금역 초역세권 아파트고요. 초등학교가 대로를 건너가야 된다는 약점이 있고요. 주변으로 아파트들이 많지 않고 주택지들이 많아서 균질성이 조금 아쉬운 부분이 있고요. 중학교도 멀리 계림중학교가 위치해 있습니다. 매매가는 계속 하락을 하다가 하락이 약간 진정되는 모습이고요. 부산 아파트 하락률 사 위는 해운대구 반여동에 있는 센텀 롯데캐슬 이 차 이천오 년식 천백육십오 세대 이십 평부터 오십 평대까지 구성된 아파트고요. 최고 실거래가는 육억, 최근 실거래는 삼억 육천, 하락률은 사십 퍼센트, 현재 최저가는 삼억 육천, 이천육 년 오월 이 아파트의 가격은 일억 팔천이었습니다. 삼십 평대가 일억 팔천, 저 가격이 지금 가격이라면 네, 참 좋겠네요. 동해선 부산 원동역에서는 상당히 거리가 떨어져 있는 편이고요. 바로 옆으로 무정초등학교 그리고 장산중학교가 위치해 있고요. 아파트 뒤쪽이 산이라서 아파트 내의 단차가 꽤 심한 편입니다. 인근에 홈플러스가 있고 주변으로 재건축이 진행되고 있어서 환경이 빠르게 개선되는 중입니다. 매매가는 하락세가 아직까지 지속되는 모습, 전세가는 하락을 하다가 최근에 진정되는 모습을 보이고 있습니다. 부산 아파트 하락률 삼 위는 동래구 원천동에 있는 동래 래미안 아이파크 이천이십일 년식 삼천팔백오십삼 세대 십 평대에서 사십 평대까지 구성된 아파트고요. 최고 실거래가는 십이억 오천, 최근 거래는 칠억 오천, 하락률은 마이너스 사십 퍼센트, 이 아파트의 분양가는 약 오억 사천이었고 현재 최저가 매물은 팔억 삼천입니다. 삼 호선과 사 호선을 이용할 수 있는 미남역 역세권 아파트고요. 주변에 온샘초등학교가 있고 유락여중 그리고 동래중이 위치해 있고요. 재건축, 재개발들이 활발하게 진행되고 있어서 앞으로 더 좋아질 지역으로 기대가 됩니다. 동래 아이파크의 매매 가격은 계속 하락하는 추세이고요. 전세 가격도 하락하는 추세입니다. 하락률 이 위는 부산진구 범전동에 있는 삼안 골든뷰 센트럴파크 이천십구 년식 천이백칠십이 세대 삼십오 평 단일평으로 구성된 단지고요. 최고 실거래는 십억 구천, 최근 거래는 육억 사천, 하락률 마이너스 사십일 퍼센트, 현재 가격은 육억 오천, 최근 실거래와 비슷한 수준이고 이 아파트의 십구 년 오월 가격은 사억 육천이었습니다. 많이 빠진 것 같은데 이천십구 년 대비해서는 아직 이억 정도가 오른 상태입니다. 이 아파트는 일 호선 부전역 역세권에 있는 아파트고요. 걸어서 십오 분 거리에 성지초등학교가 있고요. 그 옆에 부산진중이 있고요. 이 아파트가 가진 큰 장점은 부산 시민공원을 도보로 이용할 수 있다는 부분인데요. 시민공원 주변으로, 어, 재정비가 활발하게 진행되고 있어서 주변 환경이 앞으로 더 좋아질 것 같습니다. 바로 옆으로 부산에서 큰 시장이죠. 부전시장과 서면 상권을 이용할 수 있다는 장점도 있습니다. 최근에 하락세가 약간 진정되는 모습이고요. 전세가 역시 하락을 계속하다가 진정되는 모습을 보이고 있습니다. 부산 아파트 하락률 일 위는 강서구 명지동에 있는 명지 대방 노블랜드 오션뷰 일 차 이천십오 년식 칠백삼십칠 세대 삼십오 평 단일평이고요. 이 아파트 최고가는 십억 오천, 최근 실거래는 사억 오천, 하락률은 마이너스 오십칠 퍼센트, 최고가 대비해서는 육억 원이 빠졌습니다. 하락률과 하락금액 모두 상당한 수준이네요. 현재 최저가 매물은 사억 칠천이고요. 이 아파트 이천십육 년 일월 가격은 이억 팔천이었는데요. 거의 반토막 이상이 하락했지만 이천십육 년 가격 대비해서는 이억 정도가 상승한 상태입니다. 명지 신도시는 부산에서 삼십 대가 가장 많이 사는 곳입니다. 신혼부부들이 많이 산다는 얘기인데요. 명지 신도시가 있는 강서구가 영유아 비율도 부산에서 가장 높습니다. 바다뷰 나오는 단지들이 가격이 좀 더 높습니다. 바로 앞쪽으로 신명초등학교가 있고, 그리고 주변에 스타필드 같은 대형 쇼핑몰이 있고요. 그리고 아파트 뒤쪽으로 상권이 크게 형성되어 있습니다. 상위 매매가와 하위 매매가의 간격이 상당히 큰 편이고요. 하위 매매가가 계속 하락을 하다가 최근 하락세가 진정되는 모습을 보이고 있습니다. 전세가 역시 하락을 하다가 최근에 진정되는 모습, 하지만 전세 매물은 많은 편입니다.
오늘 소개해드린 열 개의 단지를 한 장의 표로 구성을 해봤습니다. 아파트 입지와 가격을 확인해보고 어떤 아파트의 가격이 좋은 가격인지 비교해보는 눈을 기르다 보면 더 좋은 아파트를 더 싼 가격에 살 수 있는 기회를 잡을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 오늘도 영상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리고요. 영상이 도움되셨다면 좋아요, 구독 부탁드립니다. 아파트 스터디였습니다.